안녕하세요. 시동생 시집살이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제 막말로 이판사판이다 싶으니 까놓고 얘기해볼게요. 처음 남편과 만나게 된 건 친한 언니를 통해서였어요. 당시 저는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차였고 남편은 저와는 같은 업계지만 다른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었죠. 분야가 같다 보니 첫 만남에서부터 대화가 잘 통했고 이후로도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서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은 아니었기에 이, 삼 년 동안은 딱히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본 적은 없었네요. 그렇다고 언젠간 헤어질 건데 생각하며 만났던 것도 아니긴 하지만요. 한편 그러나 중에 아버님이 교통사고를 당하시면서 삼 개월 동안 병원 신세를 지셨거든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아졌던 모양이에요. 모르긴 몰라도 자기가 장남이기도 하고 그러니 시부모님께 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때를 기점으로 남편이 적극적으로 결혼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고 한 명이 적극적으로 나오니까 이후로는 일이 착착 진행이 되대요. 하지만 상견례 자리에서 정말 꿈에도 생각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남편과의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도 그런 말씀은 전혀 없으셨는데 갑자기 저희가 결혼을 하더라도 당신들은 한 푼도 보태주실 수 없다고 하셨거든요. 친정 부모님도 저도 몹시 당황스러웠죠. 그런데 더 당황스러웠던 건 심지어 남편도 처음 듣는다는 얼굴로 아버님 어머님을 바라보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두 분 다 태연하게 아들들 키우느라 버는 족족이 써버려서 모아둔 돈도 없고 능력도 없다며 저희 친정 부모님더러 그래도 둘이 좋아 죽고 못 산다니 결혼을 안 시킬 순 없지 않느냐 하시는데 시부모님의 뻔뻔한 태도에 정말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친정 부모님더러 그냥 집에 가자고 했어요. 남편에게는 시부모님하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얘기를 잘 해보라 했고요. 그렇게 식당에서 나와 친정 부모님 두 분 다 무슨 저런 사람들이 있냐시며 저를 위로하셨지만 솔직히 당시 저는 슬프기보단 화가 났습니다. 도대체 저랑 저희 부모님을 어떻게 보고 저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건지 어이가 없었죠. 정말 열불이 나서 손발이 부들거리고 가슴이 벌렁거리더라니까요. 그런데 그때 뒤에서 남편이 다급하게 제 이름을 부르며 쫓아왔어요. 그러자 친정 부모님이 일단 그래도 얘기는 해보라며 자리를 비켜주셨고 그렇게 저랑 남편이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하늘에 맹세코 자기 부모님이 저렇게 나오실 줄 몰랐다면서 자기도 너무 황당하고 매우 실망했다고 이참에 부모님과 담판을 지을 거라나요. 그리고는 정말 염치가 없지만 그래도 자기한테 한번 기회를 줄 수 없겠냐고 묻는 거예요. 시부모님과는 별개로 자기 한 사람만 봐줄 수는 없겠냐면서 자기가 평생 저한테 잘하고 살겠다고요. 하지만 그땐 솔직히 이성적인 판단이 불가능했어요.
아무리 남편이 좋은 사람이라지만 시부모님하고 막말로 평생 안 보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떼어놓고 생각을 한다는 게 쉽진 않았죠. 그리고 결혼은 어쨌든 현실이라는 주변의 얘기처럼 도움을 받기는커녕 이러다 도움을 드리며 살아야 하는 건 아닐지 걱정도 되었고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추려쓰곤 있지만 둘이서 세 시간 넘게 대화를 주고받았고 결국엔 남편을 한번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래도 남편이 말하길 자기가 모아둔 돈이 일억 가까이 있다고 했고 자기 나름대로 인생 계획이 있다면서 제 앞에서 읊어대는데 생각이 깊다는 것도 느껴졌고 그리고 연애하는 동안 지켜본 바로는 남편이 자기가 한 번 뱉은 말엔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제 마음을 따라가기로 한 거죠. 하지만 제 이런 결정을 친정부모님께 알리니 친정부모님은 영 탐탁치 않아 하시는 눈치셨어요. 남편과 이야기를 해보라는 건 잘 달래서 정리를 하라는 뜻이었다 하시며 곤혹스러워 하셨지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제가 내린 결정은 웬만하면 존중하고 믿어주시던 분들이셨지만 그때만큼은 저를 완곡히 말리시더라고요. 그래도 전 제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었기에 고집을 꺾지 않았고 결국 부모님이 다시 한번 저를 믿어주시면서 그렇게 저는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가진 게 없으니 배째라는 시부모님을 뒤로하고 친정부모님이 집을 해주셨고 남편이 모아둔 돈으로 결혼식을 치르고 혼수를 채웠어요. 그리고 나니 돈이 좀 남아 이걸론 차를 살까 말까 하니까 친정아버지가 천만 원 주시면서 남편 차 사는데 보태라고 하셨죠. 예물 예단을 양쪽에서 다 생략하느라 저도 달리 받은 건 없었지만 남편한테 따로 해준 것도 없었거든요. 그러니 친정아버지께서 그게 내심 마음에 걸리셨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남편이 저희 친정부모님이 그렇게까지 마음을 써주실 줄 몰랐다며 무척 감사해했어요. 어떻게 표현해야 하나 싶은데 전 제 결혼 생활이 이 정도면 충분히 이상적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제 저희 결혼 생활에는 소위 꽃길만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 지뢰밭이 있었으니 바로 남편의 하나뿐인 형제, 시동생이 문제였네요. 사실 시동생이 처음부터 눈에 가시긴 했어요. 나이는 남편보다 두 살 어리고 저랑은 동갑이었는데 엄연히 따지면 제가 손이잖아요. 그런데 지가 뭐나 되는 거 마냥 어찌나 나서는지 꼴같잖더라고요. 처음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도 어머님 아버님이 뭐라 말씀도 하시기 전에 저희 집 종교가 뭔지 제사는 지내는지 그런 걸 묻더니 자기네는 사촌들하고도 사이가 다 좋아서 가족 간의 화합이 중요하다 어쩌다 하는데 전속으로 너나 잘하세요 그러고 있었네요. 그러면서 일 년에 제사가 다섯 번 있는데 절대로 빠지면 안 된다는 둥, 그리고 미리 말해두는데 제사 음식은 정성이 들어가야 한다는 둥. 그러니까 남편이 시동생더러 원래 음식은 정성이라지만 너는 뭐 먹을 줄밖에 더 아냐고 무안을 주대요.
하지만 그 소리를 듣고 시동생이 기껏 한다는 말이 우리 집안 여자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 미리 귀뜸을 해주는 거라나 어쩐다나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솔직히 그때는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라 긴장을 많이 했기도 해서 시동생의 말 같지 않은 소리에 하나하나 대꾸해줄 여유가 없었죠. 아무튼 식을 올리고 나서 보니까 제사가 무슨 다섯 번이에요. 일곱 번이나 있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는 여자들끼리 일 차로 시댁에 모여서 음식을 하고 느지막이 남자들이 오면 그제서야 다 같이 시골로 이동을 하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식이었어요. 게다가 거의 이틀에 가까운 시간을 할애해야 했는데 저는 남편과 마찬가지로 회사를 다니고 있었으니 도무지 그럴 만한 시간이 없었죠. 그래서 남편에게 내가 꼭 가야 하냐니까 안 가도 된답니다. 본가에는 자기가 얘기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면서 말이죠. 그래서 명절의 제사에는 참석하지 않았어요. 대신 어머님 계좌로 제사가 있을 때마다 삼십만 원씩 보내드렸습니다. 충분했을지 어땠을진 모르지만 제 나름대로 죄송한 마음을 담아 보낸 거였죠. 그리고 다행히 어머님도 그에 대해서 별 말씀 없으셨고요. 하지만 황당하게도 시동생이 또 나서더라고요. 그날도 저는 회사에 있었는데 시동생 번호로 전화가 걸려오길래 이걸 받아마라 하다가 그래도 혹시 어머님 아버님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겨서 한 전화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냥 받았더니만 대뜸 형수 또 안 와? 이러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형수가 아니고 형수님이라고 불러주세요 했더니 지금 그런 것 따지자고 전화한 게 아니래요. 그래놓고는 기껏 한다 소리가 홍씨 집안 맏며느리 자리에 들어와서는 매번 시어머니 혼자 음식을 하게 하냐면서 저더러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거냐고 친척들 사이에서 어머님 체면이 뭐가 되겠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걸로 어머님을 무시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이 이상하신 거 아니냐고 받아쳤어요. 그랬더니 잠깐 말이 없더니 저더러 시댁 어른들 욕하는 거냐고 큰 소리를 내대요. 하지만 저도 시동생을 한두 번 겪는 것도 아니고 들은 채만 채하곤 아무튼 제가 바쁜 게 아니라 남편이 바쁘니까 못 가는 거라고 했어요. 만약에 누가 제사에 오니 안 오니 따지면 남편이 무조건 자기가 바빠서 못 간다고 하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 얘기를 듣더니 시동생이 한다는 소리가 그러면 형수만 와서 음식하고 가 그러는데 어이가 없어서 그렇게 어머님이 안타까우면 기훈 씨가 도와드려요 해버렸습니다. 참고로 원래는 저도 도련님하고 불러줬는데 말끝마다 형수 형수에 대니까 짜증나서 저도 그냥 이름 부른 거예요. 아무튼 이후에도 시동생하곤 여러 차례 부딪혔고 그때마다 저도 받아친다고 받아쳤지만 그렇다고 스트레스를 안 받은 건 아니었죠. 그러다 두 달 전이었어요. 어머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지나가는 말처럼 얘기하시길 시댁 부엌에 자꾸 누수가 생겨서 이참에 리모델링을 할까 하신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러시냐 하고 말았네요. 솔직히 어머님이 당신 집 리모델링 하신다는데 제가 딱히 할 말이 마땅치 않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있고 며칠 뒤에 아버님 생신이어서 시댁에 내려갔습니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여기에 관해서도 할 말이 있는 게 원래는 시댁에 다섯 시까지 내려가기로 되어 있었거든요. 시댁에는 차를 가진 사람이 없으니 저희가 시댁으로 먼저 가 시부모님과 시동생을 태우고 식당으로 이동할 생각으로요. 그런데 약속 이틀 전 시동생이 문자로 저한테 다섯 시까지 오란다고 딱 다섯 시까지 오지 말고 오전에 내려와서 미역국이라도 좀 끓이는 게 어떻겠냐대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 문자 그대로 남편한테 보냈어요. 그리고 시동생한테는 아버님 생신인데 직접 끓이지 그러냐고 답장을 했죠. 그리고 이후는 뭐 말해 뭐 하겠어요. 남편도 시동생한테 전화로 욕을 욕을 퍼부었던 모양이에요. 니나 똑바로 하지 싸가지 없게 왜 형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고요. 그리고는 한 번만 더 이따위로 굴면 가만 안 둔다고 했다는데 솔직히 남편이 시동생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처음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하는 소린 줄 알았네요. 아무튼 원래 계획대로 약속 당일 시댁에 도착하여 식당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평소에도 식사하시면서 반주하시는 걸 좋아하시는데 그날은 당신 생일이었으니 더 기분이 좋으셨던 모양입니다. 아들둘한테도 계속해서 술을 권하셨거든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운전을 해야 한다며 술을 입에 대지 않았고 그래서 남편 대신 제가 조금 마셨어요. 그리고 어느덧 분위기가 무르익을 때쯤 어머님이 다시 리모델링 얘기를 꺼내시는 겁니다. 원래는 부엌만 하려고 했는데 인테리어 사무실에 가보니까 어차피 부엌만 해도 집이 엉망이 되는 건 똑같다면서 이참에 싹 다 고치고 새집같이 해놓고 살면 얼마나 좋겠냐 하더래요. 그래서 어머님도 따져보고 생각도 해보니까 또 이렇게 마음먹었을 때 하는 거지 싶으시더라며. 그러니까 결론은 집 내부를 전부 수리하셔야겠다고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그게 꼭 필요한가 싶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은 지 팔 년인가 밖에 안 된 아파트라서 다 때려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말씀하시는 내내 어머님 표정이 상기되어 있었고 다른 사람들도 가만히 있는데 제가 따지고 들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잘 결정하셨다고만 했네요. 그런데 갑자기 어머님 안색이 확 어두워지면서 문제는 돈이랍니다. 인테리어 업자가 삼천만 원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리모델링 그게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닐 텐데 하는 생각을 아닌 게 아니라 했었거든요. 하지만 통화하실 때 돈이 있고 없고 그런 말씀은 안 하셨으니 저도 크게 신경 쓰진 않았죠. 그런데 알고 보니 돈도 없으신 상황에서 계획만 세워두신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시동생이 저희 부부더러 얼마나 보탤 거냐고 묻는 거예요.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린가 싶어서 제가 시동생을 쳐다봤어요. 남편도 대번에 돈이 어딨냐며 정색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아버님이 너네가 결혼한 지가 얼만데 아직도 돈을 못 모았냐면서 살림을 어떻게 하는 거냐고 언성을 높이시는 거예요. 주변에 사람들도 많은데 민망하고 억울하고 짜증도 나고. 하지만 아버님은 계속해서 어떻게 돈을 하나도 못 모았냐며 그러지 말고 반만 보태라시는데 반이라고 해도 천오백이잖아요. 황당하다 못해 어이가 없어서 웃기더라니까요. 그래서 없다고 했어요. 남편도 저도 둘 다 그렇게 큰 돈은 없다고요. 그리고 그날 결국 분위기가 엉망이 돼서 집에 왔어요. 시댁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시동생이 뚫린 입이라고 자식이 돼서 그러는 거 아니라는 둥, 형이 변했다는 둥 헛소리를 찍찍해대니까 남편이 시동생더러 조용히 하라고 한마디 하대요. 그런데 황당하게도 어머님께서 당신은 아들 키워서 남 좋은 일 시켰다는 이해 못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뭐 결과적으로 못해드린다고 했고 시부모님도 현실을 받아들이셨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달 초 어머님이 결국엔 리모델링을 하기로 했다면서 소식을 전해오셨어요. 그리고는 덧붙이시기를 그래도 한 삼 주는 걸릴 것 같으니 저희 방 두 개를 치워놓으랍니다. 전 처음에 제 귀를 의심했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니까 아니 그럼 리모델링 하는 동안 당신들이 어디가 있겠냐면서 저희 집으로 올라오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고 했죠. 저나 남편이나 다 출근하고 나면 빈집인데 시부모님의 시동생까지 부담스럽고 어렵다고요. 당장 방을 비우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로 어렵다 죄송하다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마 어머님과 제 통화를 아버님과 시동생도 듣고 있던 모양이에요. 아버님이 전화기 내놔라 어째라 난리가 났고 삼십사 평짜리에서 둘이 살면서 시부모도 못 오게 하냐 어쩌냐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래서 제가 회사라 통화 길게 못한다. 나중에 다시 남편하고 연락드리겠다 하고 일단 전화를 끊었습니다. 마음이 심란하여 도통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아 결국 평소보다 조금 일찍 퇴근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전화하여 이런 일이 있었다 하니 자기도 바로 집으로 오겠다대요. 그리곤 얼마 안 있다 저더러 바로 지금 시댁에 가자더니 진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부모님께선 저희가 평일 저녁에 그렇게 올 거라곤 생각지 못하셨겠죠. 꽤 당황하신 얼굴로 저희를 맞으셨거든요. 그리고 밉상 시동생도 집에 있었어요. 아무튼 좋은 일로 찾아간 게 아니었던 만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더러 도대체 무슨 얘기냐고, 리모델링은 뭐고 우리 집엔 왜 오신다는 거냐 하니까 그러면 집안을 다 뒤집어 엎는다는데 여기서 우리 셋이 어떻게 지내냐며 어머님 아버님 시동생 할 것 없이 다들 난리더라고요. 그러자 남편도 그러니까 대책도 없이 일단 리모델링부터 하겠다 하고 통보를 해오면 어떡하냐면서 화를 내대요. 그런데 그때 시동생이 한다는 말이 남편더러 너무한다면서 부모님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는 거 아니냐고.
형수가 얼마나 무섭길래 그러냐며 막말로 형수가 시부모님 못 오시게 하고 그러면 형수를 두들겨 패서라도 정신머리를 고쳐놔야지. 어떻게 형수한테 휘둘리고 살 수가 있냐면서 남편더러 실망이다 그러는데 제가 방금 뭘 들은 건가 싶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진심으로 하는 얘기냐니까 시동생이 제가 지 마누라였음 벌써 뒤지게 맞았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저보다 남편이 먼저 주먹을 날려 시동생 얼굴을 정통으로 갈겼어요. 보자 보자 하니까 못하는 말이 없다면서. 남편한테 한 대 맞고 나가 떨어진 시동생은 쌍코피가 났고 어머님 아버님은 형이 돼서는 동생을 이렇게 패냐고 고함을 치셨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은 대뜸 해준 거 없다고 시부모 괄시하는 거 알면서도 당신이 아무 말 안 했지만 저 때문에 형제간이 이렇게 된 건 못 참는다며 저더러 남편하고 이혼하랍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남편이 저보다 한 발 빨리 어머님께 그런 말씀 다신 하지 마시라고 지금 제가 누구 덕에 이렇게 해놓고 사는 줄 모르시냐고 악을 쓰더니 시동생을 가리키며 저 자식 때문에라도 당분간 여긴 안 오겠다고 딱 선을 긋더라고요. 그리고는 시동생더러 너는 사람 구실 좀 하고 살으라고 나이 처먹고 부모님한테 빌붙어 사는 버러지 같은 자식이라고 욕을 하더니 한 번만 더 내 와이프한테 말 그따위로 했다간 쌍코피가 아니라 아주 묵사발을 만들어주겠다고 하대요. 그리고는 뭐 뒤도 안 돌아보고 저더러 집에 가자 하대요. 솔직히 올라오는 차 안에서 좀 전에 있었던 일을 곱씹어보니 통쾌하기도 하고 동시에 씁쓸하기도 하고 그냥 제가 마음을 좀 넓게 쓴다 생각하고 올라와 계시라고 할 걸 그랬나 하는 쓸데없는 죄책감도 들고 기분이 좋기만 한 건 아니었네요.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며칠 지나서 그런지 마음이 안정이 됐어요. 매사 제 마음 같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 시간에 맡겨두렵니다. 이러다 언젠가 좋아질 수도 있고 이렇게 영영 먼 가족처럼 살게 될지도 모르죠. 하지만 전 그냥 저랑 남편만 생각하면서 살아야겠어요. 적어도 남편이 그때 그 약속처럼 계속해서 제 곁에서 저를 든든히 지켜주기만 한다면 적어도 두렵고 겁나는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요.